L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제 AB의 길이가 2t라고 돼 있죠. 근데 기울기가 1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야겠죠. 기울기가 1이라는 사실. 자, 그리고 그 직선 L의 y절편을 GT라고 한다. 그러면 요 직선 L의 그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기울기는 1이고 y절편이 GT니까 x 플러스 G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AB의 길이가 이제 2t잖아요. 그러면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기울기가 1이니까 여기 길이가 같을 거거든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여기가 루트 2t, 밑변의 길이가 루트 2t고 높이도 루트 2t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야지 그 대각선의 길이가 2t가 나올 테니까. 그럼 점 A의 좌표를 만약에 이제 알파, 콤마 알파 제곱이라고 하고요. B의 좌표를 베타, 콤마 베타 제곱이라고 해봅시다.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이 두 점이 x제곱과 이 직선 L의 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x제곱은 x 플러스 gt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gt는 0 이렇게 뒀을 때 이거의 두 해가 알파랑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제 얼마가 되겠느냐? 1이죠. 두 근의 합이니까. 그리고 알파 베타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gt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 그 직각삼각형에서 보면은 여기 x좌표가 알파고 여기가 이제 베타잖아요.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루트 2t가 되죠. 그리고 지금 y좌표의 차도 루트 2t니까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도 루트 2t가 됩니다. 그죠? 그런데 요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죠. 그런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루트 2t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제 1이고, 그죠? 요런 형태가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인데, 그죠? 베타를 먼저 쓸게요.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루트 2t인데, 베타 플러스 1은, 베타 플러스 알파는 1이다. 그럼 요거를 더하게 되면 2베타는 루트 2t 플러스 1이죠. 그럼 베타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2알파가 루트 2t 마이너스 1이거든요. 그럼 알파는 2분의 1에 1 마이너스 루트 2t가 돼요. 이게 왜 필요하냐? 지금 문제에서 알파 베타의 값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알파 베타를 곱하는 거니까 요거 두 개를 곱하게 되면 4분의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t 제곱이 마이너스 gt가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Gt가 그 4분의 1에다가 2t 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limit t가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t제곱분의 gt였는데 gt가 지금 4분의 1 곱하기 2t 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분자가 2고 분모는 1이니까 2가 되겠죠. 그럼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돼요.